아직도 털에서 인간 냄새가 나. 뭐? 뭐? 확.
줘야지.
아니야, 아니야. 내 거지? 강지혜야. 냐. <laughs>
오야야야야, 지금은 도망칠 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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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배나라라고 해. 차가운 밤에도 얼지 않게 그 운명 같은 목소리.
두 캐릭터의 시선으로만 이야기를 끌어가는 난이도 높은 극인 개와 고양이의 시간. 우리 팀 팀워크는 100점 만점에 몇 점?
100점 만점에
점에 100점!
100. <laughs>
아닌가요?
우리 이제 지혜 씨가 이제 100점이라고 해주셨잖아요.
그쵸?
사실 이렇게 말해주면 되게 고마운 부분이 있긴 한데 저는 공연을 하면서
또 진지해. 네.
진지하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브금 좀 깔아주세요. 많은 또 플루토들과 함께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팀워크를 또 만들었었습니다. 함께 해주었던 플루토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플루토 50점. <laughs>
정말 제가 아까 100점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오빠들, 또 원근 오빠, 또 훈종 오빠, 예, 그렇게 태우 오빠 또 이제 가장 배역에서 연장자이신 분들이 <laughs> 너무 재밌는 시도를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훈종이 형.
아이디어도 제일 많이 내고 또 훈종 오빠 같은 경우에는 아, 진짜 이렇게 재밌는 사람인지 저 진짜 처음 알았어요.
맞아요. 형이 그랬어요.
네.
공연 끝나는 순간까지도 아, 나 공연 너무 재밌다고.
또 연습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굉장히 하나가 되려면 즐거워야 되는데 즐거움을 많이 이렇게 담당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팀워크가 정말 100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랩터 플루토가 되기 위해 이렇게까지 연습했다.
오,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요.
그쵸. 회색 고양이.
그의 이름은? 야, 진짜 실망이다.
몰라.
어떻게 그걸 기억하지 못할 수 있어?
뭔데?
아, 처음부터 몰랐어?
응.
미안해. 저는 구름이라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아,
회색깔 이제 러시안 블루인데 <laughs> 집에 가서 맨날 걔랑 대화했어요.
귀여워. 오, 고양이는 저에게 쉽게 잘 주어지지 않는 그런 동물이어서 조금 어떻게 내가 이 아이들을 관찰하고 할 수 있을까 생각을 <laughs> 했는데 저희 집 주변에 이렇게 그 고양이 간식 주시는 분이 계세요. 내가 그 시간대에 진짜 너무 신기하게 어디 있었던 고양이들인지 막 다 오는 거야.
캣맘들 고양이들이 몰리는.
<laughs> 아무도 없을 때 그냥 내지도 못하는 고양이 소리 내면서 <laughs> 대화를 좀 시도해보곤 했었죠.
팬들은 모르는 나의 반전 모습을 한 가지 소개한다면?
반전 매력.
아, 반전 매력.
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여성성을 가진 그런 친구라고 늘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지혜가 <laughs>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무대 위에서 굉장한 에너지를 뽐내는 모습을 보고서 굉장히 카리스마를 느꼈죠. 이건 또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꽤나 바보 같아요. <laughs> 플루토 50점.
사실 제가 생각하는 반전 매력은 되게 동갑이기도 하고 되게 에너지 넘치고 평소에 되게 의욕 넘치고 이런 친구인 것만 같았는데 되게 진지한 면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저희가 말하고 싶었던 반전 매력이고 본인이 자기의 반전 매력을 굉장히 남자답고 섹시하다고 얘기해달라고. <laughs>
<laughs> 앞으로 이런 작품은 꼭 하고 싶다.
개와 고양이의 시간 작품, 완전 창작 초연 작품을 하면서 저도 그 발전을 함께 하는 그 과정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이야기구나, 그런 것에 대한 굉장한 이제 자긍심?
이거는 자랑하고 싶은 건데 공연 개와 고양이의 시간 공연 끝나고 항상 집에 가는 길이 저는 이렇게 항상 훈훈한 마음이 항상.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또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그들에게 더 너그러워질 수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그런 좋은 이야기가 있는 창작 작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개와 고양이의 시간 공연을 보지 못해 아쉬워하는 관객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위로의 정말 큰 위로가 될 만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얘기해 볼까요? 세 글자잖아요.
뭘요 갑자기? 아이비?
아, 정말 답답하네. 잠시만요.
이구동성을 한번 해볼게요.
개와 고양이의 시간에 D
DVD.
어떡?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laughs> 네. 네네.